꼰대라고 흔히 말하는 그런 거 평소에 어떻게 조금 생각하고 계셨는지 궁금해요.
꼰대란 얘기는 들어보지 않았지만 참 저 꼰대 같다라고 얘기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저도 이제 라떼라는 상황들이 많이 생각나죠. 전략적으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파스로 가리면 괜찮나요?
뭐 어쨌거나 이제 가려야 되니까 뭐 제 스타일상 그렇게 하라고 했을 것 같아서 나 때는이었을 때는 그걸 할 생각이 없었겠지만 뭐 지금은 누구나가 뭐 해보고 싶은, 뭐 저도 한번 뭐 멋진 그림이 있으면 한번 해보고 싶지만 어 사회적 지위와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못하는 것 뿐이지. 전화가 와도 모른 척하고 일하는 직원이 아니라 당연히 열심히 일하는 직원이 전화를 받을 것이다. 어, 가오를 좀 생각했다가 다일라 분이 이렇게 좀 지나치게 방어적인 전략을 쓰는 것 같아서 지목을 했죠. 소통할 수 있는 어, 기회였다고 생각하고 어, 다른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 함께 이렇게 소통하는 공간들이 좀 지속적으로 만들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저는 그레이님.
타자 그냥 나이가 드신 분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.
화성에 반하다.